안녕하세요.
세령이 출근하고 싶습니다.
아니, 오늘같이 중요한 날 준비들을 다들 제대로 안 하고 왔나 봐요. 예? 아주 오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들 아직까지 좀, 예, 그 좀 중요성을 좀 모르는 것 같아. 오늘은 순위에 따라서 월급에서 프로테이지가 크게 깎입니다. 예?
예.
그다 파산 내일 다 알 거예요. 뭐 그날 그날 뭐 무슨 뭐 벌금 여러분들 뭐 몇백만 원, 뭐 몇십만 원 뭐 이런 게 아니라 월급에서 깎이고 이제 이런 거라 아무쪼록 오늘은 꼴찌부터 상위권 이제 이렇게 좀 빼고는
오빠 어서 오세요.
예, 기분 나쁜 날이 예, 될 겁니다. 저도 이제 오늘은 진짜 무조건 1등 한다 예, 하는 마인드로 다각도로 전략을 많이 짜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진짜 1등에서 우리 직원들 예, 월급 야무지게 이제 이렇게 좀 뽑아서 그거 갖다 광우상사 설비 투자하려고 예, 또 그런 또 큰 또 나름의 이제 명분이 있고 예, 이제 이렇기 때문에 하긴 따지고 보면은 조부장 잡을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불실장은 좀 안 돼. 예, 하려면은 내가 잡아야지. 예, 안 그래요? 예, 인정하죠.
잡았으면 좋겠다.
아, 예, 오늘 계획을 아주 좀 또 잘 짜고 오고 이제 이래서. 예? 야, 그러면 아까 내가 보내준 대로 해서 오늘의 이제 상벌금 예 한번 좀 띄워보세요. 상벌금 이제 보면은
오늘 4등까지 준.
그쵸, 4등까지 해서 뭔가 퍼센테이지를 좀 잘 짠 것 같아.
치타빠서
예, 1등부터 2등 한 절반씩 깎이게끔. 딱 요렇게. 9시가 예 이제 좀 아직은 안 됐고 이제 좀 몇 초 안 남았네요. 야, 좀 9시 되면은 씨발 3, 2, 1 해갖고 시건 더 스타트해서 좀 그렇게 좀 깔끔하게 못하냐. 아,
말을 해야 하네.
제발 세풀단 오늘 좀 와줘라.
야, 방송 알림이도 좀 보내. 좀 아주 야무진 공약들 좀 잘 돼 있다.
오빠들. 오늘만큼은 벌금
타코나 찌라시 보내. 찌라시 빨리 타코나.
싶습니다. 세령이
사랑해.
이거 맹맹이 있었어. 아이고, 네가 대체 무슨 죄가 있다고. 진짜 여자들 술 취하면 욕하는 그 젖 같은 버릇 제일 안 좋은 버릇이죠.
감사합니다.
막말로 큰 손들이 가서 노래 신청했어 봐요.
감사합니다, 태양 형님.
쌍욕 박았으려나.
아, 잔발이 취급한 거네.
예, 맞습니다. 태양님이 한동안 방송 안 보셔서 큰손 차트기 안 뜨니까 그냥 개 족잔발이
안 쓰고요.
그게 아니고
이불 속 사자탈 취급했다.
누가 됐든 잘해야죠 팬들한테.
그 팬 중에 다른 사람도 이거 쌍욕 들어가지고 열받아서 현생 가신다고 그랬어요.
예?
저도 당했어요.
와, 분쇄기가 저기 있었네.
엑셀하면서 어떻게 그렇게.
그래서 뭐 다시 보기 빨리 올리라면서 막 화났던데.
아이고.
언더커버 보스에 당했네.
아니
야, 이 씨발년아, 네가 조씨라고 진짜 다 같은 조씨인 줄 아나. 그냥 태양 형님도 아 오늘 좋아해 그냥 요즘에 좀 불쌍하니까 갬방 가서 좀 해줄라 그랬던 거 그냥 요즘에 풍못 받는다고 괜히 그 자격지심 열등감에 괜히 들어오는 건방들 존나 잡아패면서 푸안 쏘는 새끼들 사람 취급 안 하고 모두가 다 지켜보고 있어. 이 개 쓰레기 같은 이 버러지 같은 이 발가락 발바닥에 티놈 같은 씨발년아, 정신 차리세요.
아이나 아이나 요즘 어깨 쳐 올랐지. 아주 그냥 방송할 때마다 표정 썩어가지고 너만 보면 내 기분도 안 좋아져. 뭐 사람들이 큰 손들이 가가지고 노래 코인 넣으니까 지가 뭐 아이유인 줄 알아?
야, 이 여자 영민이 같은 년아, 어깨가 어디까지 오른 거야? 뭐 시청자한테 욕을 박아? 미친년, 다시 거로형 옆으로 가야 되나? 요즘 거로형 해외여행 방송 다니더라. 거기 옆에 가서 그냥 보잖아 해.
헐, 임마.
내가 누구죠, 형님 어서 오세요.
오,
맛있겠노 이거. 그러니까 일 좀 해야죠, 일 좀. 아유, 일도 안 하는 애가 내 위에 있다니. 맞죠, 루피피?
시간이 벌써 다 됐군요. 예, 바로 끝내겠습니다.
불티니 없을까요? 안 돼요.
예, 바로 끝내죠.
지금 많이 올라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쫄쫄.
여러분 마티니 한 번만요, 영티니.
불티니 없을까요?
마티니 저희 엄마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어우, 아까 괜히 출근 방송하느냐고 제대로 밥도 못 먹고 했더니만 어우, 너무 출출하네. 예. 예. 또 하나 또 들어올 때가 됐어.
마티니 있으면 미역표 간장게장, 미역표 간장게장, 미역표 계란찜, 갈비찜.
예.
진짜 저희 엄마 간장게장 김수미 선생님이 배워갔어요 옛날에요.
장염 걸려요, 장염.
야, 그치.
예, 진짜요.
그런 거 괜히 잘못 만들고 잘못 배달하고 뭐하고 하면은 진짜 큰일 납니다.
예.
아, 다 증명됐어요.
예.
마영병에서요, 가영컴퍼니에서.
걷다가 맛집 많은데 왜 굳이 그거를
그렇죠, 맞아. 배달만 시켜도 30분이면 오는데.
아니, 시켜먹는 거랑 달라 진짜로.
예. 많이 드세요, 집에서.
거기서 영민 옆에서 마라에서 그 영민이 침 들어갈 거
네.
이물질. 예.
생각하세요.
코딱지도 들어가고.
아니에요.
예.
제 맨날 곱하잖아요.
아닙니다.
그러고도 남을 놈이죠.
예.
네.
예.
그런 거 아닙니다. 제발 저 믿어보세요.
예.
진짜로 맛있어요, 간장게장.
많이 드세요, 집에서.
예.
예. 아, 영민이 그 어머니가 해준 간장게장 많이 먹고 자라서 지금 이 모양 이 꼴이군요.
코딱지.
예.
예.
<laughs>
제 얼굴도 개딱지 같이 생겨가지고.
네.
스타트 형에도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그러네요. 예. 일단 시그헌터가 좀 끝났네요. 예.
술상 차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술상을 왜 지금 차려요?
언제 차리시게요?
예?
대표님 오다 떨어지면
12시
12시 맞춰서 가려고 그러네. 아, 진짜 대표님.
예?
대단해요, 대단해.
대표님
맞춤
권력
진짜 권력 남용이에요.
맞죠? 권력 오남용 맞죠?
아, 그런가요?
예.
와, 이럴 거면은 예.
아니지.
아, 전 대표님
이럴 거면 MC 한 명 데리고 와야 돼요.
상황하고 12시 한도 풀리니까 그거 맞춰서 하려고.
아, 대표님 참여한 날은 전문 MC 한 명 섭외해야 돼.
상한가에 좀 살짝 짱구 굴렸는데 어우 예리해.
맞죠.
예. 자, 그래요. 상 천천히 깝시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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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예.
미쳤다. 타코 형님 섹시.
예, 이렇게 한잔 들합시다.
감사합니다, 타코 형님.
감사합니다. 아, 삼세자 너무 감사합니다.
존나 부럽다.
아, 잘 맞췄네. 아, 오늘은 국물이 아이고 짜장면. 와. 아이고 좋지. 자, 여러분들 이제 편하게 예, 좀 출출하고 할 텐데 예, 좀 짜장면 한 젓갈 합시다. 어? 아, 저 싹바가지 없는 새끼.
그니까요.
어르신이 드시지도 않았는데.
아, 그리고 심지어 비벼놨어요.
네.
예?
아니 지금
와. 아니, 좀 조용히나 먹든가. 와.
대박.
먹방 찍으러 온 줄 알았네.
대박.
아, 저 새끼 저 집안에서도 아버지 어머니랑 밥 먹을 때 아버지 드시기 전에 먼저 처먹을 거 아니야?
예.
어?
그 세대가 아닐 텐데.
당연히 내가 먼저 먹어야지. 내가 돈 벌어다 주는데.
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네. 맞잖아요.
좀 심하네, 심해.
아니 누구 닮은 거예요?
예? 아, 우리 조상 피가 그래, 피가 근데.
아,
근데 오늘 밥 나온 거에 석 과장님이 만드신 음식 나왔는데 그건 정기적으로 하시는 거예요?
갈비찜이요?
갈비찜
맛있던데.
아, 그래요?
그래요?
네, 엄청 맛있던데.
만든 거예요, 직접?
예, 직접 만들었죠. 뭐 아니면
왜?
아, 근데 그런 거를 참 하트유도 어떻게 보면 그렇게 음식 가끔 한 번씩 만들고 하는 거 그거 좀 여직원들 목 아닙니까?
네?
예? 그래도 여직원들이 이제 이렇게 방송적으로 이제 하면서 나는 이렇게 음식도 잘하는 여자다.
예, 그 방송적으로 어필하기 얼마나 좋습니까? 원래 여자 남자들이 이제 봤을 때 요리 잘하는 여자가 진짜 최고야.
맞죠?
예, 진짜로.
진짜 이쁘죠. 예.
뭐 얼굴 이쁘고 몸매 좋고 뭐하고 하는 건 잠깐이에요. 예? 근데 요리 잘하는 여자는 평생 가. 예?
그럼 말 나온 김에 다음에 좀 약간 공방으로 지원금 받아올게요. 게스트로 한번 뭐 해도 괜찮은 건가요?
아, 또 시작이다 이 새끼.
또 존먹지 시작하네.
아니야, 코부장님이랑.
또
또 마예준식.
아, 안 되면 말고.
이렇게 이 새끼는 틈만 나면은 뭐 또 게스트 뭐 또 이지랄 하면서.
그러니까 엑셀 크루원이랑 방송을 한다는 게.
그렇죠, 그쵸, 맞죠?
안 되면
사상이.
과장님 많이 해이해지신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예.
그거 임마 다른 사람들 그 뭐 해서 그 해.
그 남자 팬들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냥 저는 그냥 혼자 이렇게 요리하는 거 좋아해가지고요. 혼자.
아니 그치, 예를 들어서 하트유랑 둘이 해서 막 꽁냥 꽁냥 이제 막 앞치마 들고 뭐 어떻게 신혼부부 맹기로 같이 요리해봐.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타코야끼가 퍽이나 좋아하겠습니다. 예?
폭막이야.
그러게요. 예.
그러게.
완전 폭막이지.
괜히 이제 염장 지르는 거지.
토부장님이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해도 괜찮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아마 할 것 같습니다.
시끄러 시끄러.
네.
그 풍마 너가 임마 생각을 해봐요.
네.
어? 어제 그 짓거리 해갖고 오늘 뭐 이게 엑셀 와서 풍으로 연결이 돼? 안 되잖아.
그러니까
그럼 정신 좀 차려. 아싸리 그럴 때 임마 저기 강남역 나가서 야킹이나 해. 어? 그럴 생각을 해야지 왜 자꾸 그놈의 요리는 햇살라고.
제가 볼 땐 좀 그게
요즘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이게 스트리머 마인드가 아니라 대표님 좀 그 매니저 마인드인 것 같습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참 왜 이렇게 아직까지 그 철이 안 들었어. 철이 예? 그렇게 행동을 이 새끼 바로 내가 얘기하는데 한숨을
한숨, 한탄, 한식.
봐?
아, 근데 제가 한번 말씀하셔가지고 그 표를 봤어요.
씨발, 족같네라는 표정이네.
아우, 한서희 미치길래 대표님 말씀이 무조건 맞다. 이건 아니다.
그 당연하지 임마. 그러니까 지금 이 모양 이 꼴이지.
예.
그 왜 이렇게 예?
와, 똘똘이 오빠! 와, 뭐야, 진짜 고마워! 아, 뭐야, 나 진짜. 아니, 오늘 광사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크게 도와주러 올 줄 몰랐어.
예?
야, 똘똘! 와, 똘똘 오빠 진짜. 아, 삿포로 여행 방송 때부터 와가지고 그때 진짜 잘 놀았는데 그 뒤로 한번 도와주러 온다고 했는데 진짜 몇 달 만에 이렇게 찾아왔는지 모르겠지만 지난번 팀데스매치도 다시 엄청 많이 도와주려고 했는데 뭔가 잘못해가지고.
아, 또 야방에서 유입이 됐어요?
아니 옛날에 그 제가 삿포로 여행을 했었는데 그때 되게 오셔가지고 특가추라는 별명도 지어주시고.
그러니까 어디 이런데 씨부레 요리 방송을 하트유랑 괘씸하네. 생각하면 할수록.
꺼져!
그래 왜 이래?
죄송합니다.
예, 한 잔, 예, 똘똘 형님, 예, 한 잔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똘똘 형님.
제주도 가서 엄마랑 해요, 엄마랑.
그러니까.
청이나 담궈.
근데 하트유 팀전 때랑 다르게 잘 받으니까 괜히 약 오르네.
그쵸. 오늘은 최선을 다하겠죠.
맞아요.
저것 또한 전략이죠. 예.
사실 그때 킹돌돌 오빠가 많이 도와주시려고 했는데 뭔가 잘못해가지고.
아니겠죠.
예, 잘못했게 뭐가 있어요.
오늘 오라 그랬겠죠. 예.
저는 잘 타고 있으니까 괜찮아.
팀전은
오빠 아니야. 어차피 조 부장님이 다 해줄 거야.
그쵸.
다음에 차에 와.
조 부장님이 다 해줄 거야.
아니, 왜냐하면은 이제 이지안, 하트유 같은 애들은 오래돼서 빠꿈이야.
존나 고인물.
어차피 그래서
빠꿈이었으면 여기 안 있죠. 진짜 나 마이너스 10.
아직 안 끝났잖아요.
팀전은 어차피 루피 형님이 쏴줄 거 알았어. 그러니까 그날은 그냥 끝까지 그냥 표정 관리만 잘하고 오늘만 지나가자.
예.
와, 조 부장님 그때 막 다시 역전당했을 때 표정 족같았는데 그거 보고 얼마나 속으로 웃었을까.
아니에요.
저러다가 루피 오빠한테 전화하겠지?
그치. 빨리 빨리 루피 빨리 기어 또 언제 걸지? 막 이제 그것만 이제 또 다 하겠죠. 다 눈에 너무 들여다 보입니다. 너무 보여요.
저 착한 아이 증후군 저 표정 보십시오. 아무것도 모른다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괜히 미안한 척하고.
여자는 여자가 잘 알죠. 간다.
버닝 타임도 한번 좀 짜릿하게 느껴보고 싶네.
나를 좋아해줘.
내 맘속에만 접속해줘.
자, 3, 2, 1, let's go.
그 대표님 표정 안 좋았습니다.
Dishes. Hoes very low, they tongue when they spit. Bitches is soap in the dishes. I blood pressure like boa constrictors. Bitch, two bitch, four bitch, two bitch, bitches not gon' do shit. I'm in Miami, I put.
예, 그래. 예, 잠시 이제 좀 한숨 좀 돌리고, 예, 좀 술 좀 한잔 하고 이제 좀 그럽시다.
네.
예, 예, 아이고, 오늘 뭔가 시작부터 또 너무 또 정신없이 이제 이렇게 또 달려오고 이제 이러긴 했네. 예.
박광우 쫄?
예, 아니죠. 이거 뭐 몇 개나 차이 난다고. 한 38만 개, 예, 그 정도, 예, 차이군요.
세 번째 경기도 있나요?
예? 그거는 좀 잠시 예, 좀
네.
플랜 C 나온다. 플랜
생각을 좀 해봅시다. 뭐 점수판 프로테이지 뺏기는 뭐야 저거는 또 왜 또 의견 제시를 해?
점수판에서 프로테이지
10% 지정하면 남은 풍의 10%만큼 전 직원. 아, 그거.
1,000개 터지면은 이제 1,000개에다가 플러스로 그 나머지 사람들의 10%씩 그 1,000개에 10%씩 100개씩 다 가져온다는 말 아니에요? 2.2배?
그렇죠. 저런 식으로 10,000개 터진다. 그러면은 버닝으로 조유정이 22,000개가 올라가는 거야. 그러면 10,000개 쏘면은 그러고 나머지 직원들 10%씩 싹 빼는 거고. 밑에가 초상집이다. 왜 못 받는 사람을 왜 신경을 씁니까? 풍 받는 사람 위주로 가는 거지 엑셀이. 버러지들을 왜 걱정해? 마이너스 몇 개 되든지 그 뭔 상관이라고. 터지는 사람 위주로 이 세상은 예, 있는 사람 위주로 가는 거예요. 자, 진짜 역전에 예.
자, 역전에 기회다.
터미널 한
10% 너무 작나? 20% 갈까요? 예?
그렇게 따고 싶으세요?
예? 아니요, 이거 누구에게나 다 똑같은 기회를 주는 거죠. 아, 그래. 넘어가 10%씩 뺏으니까 뭐 별로 뭐 마이너스 되는 것 같지도 않네. 20%로 바꿉시다. 예? 그게 짜릿하지 않겠어요? 이거 좀 도파민이 분비가 안 되네. 아니, 나는 이거 밑에 있는 직원들 기회 한번 주는 겁니다. 그래요. 이게 조금 올라올 좀 그게 좀 되지 않겠어? 네, 의견 한번 예, 내보세요. 자, 조아라부터 빨리 시간 끌지 말고 몇 퍼가 좋겠어요?
10%요.
10%.
아하.
조아인.
조아인.
30%는 때려야 될 것 같습니다.
뭐요?
30%는 때려야 될 것 같다는데요?
어떻게 한방 역전 노리려고.
10%로 가시죠. 다른 게임들이랑 너무 밸런스가 안 맞아요.
밑에 저렇게 있겠다. 예, 그래요. 차도
더 많이 받으면 되죠.
20%가 좋을 것 같습니다.
20%가 좋을 것 같습니다.
전 더 이상 방법이 없어 20% 가야 됩니다. <laughs>
저도 20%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영민.
콜!
20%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대표님의 생각은요?
전체적인 저는 제 의견은 없습니다. 저는 직원들 의견 반영하는 겁니다. 20%가 압도적으로 많군요. 예.
그렇군요.
압도적으로 많아요.
답정광이.
이게 뭐야? 말만 민주주의야.
예. 이게 민주주의죠? 저는 강요 안 했습니다. 예.
그러면 진짜 뭐 만약에 30만 개 터지면은 120만 개예요?
20%면은 440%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나중에 돈 모아서 대표님 탱크나 하나 사시죠, 탱크.
아니 그래도 내가 봤을 때는 예. 다른 거 필요 없어. 그래도 지금 1등인 조 부장 의견이 좀 중요합니다.
예,
예?
아, 가장 중요하죠.
예, 그래요. 괜히 빈정상할지 몰라.
예.
대표님, 조 부장님 조금 걸릴 것 같다고 그러는데.
예? 왜 뭐 하는데 걸려요?
아, 그.
예, 뭐 다 나름 이유가 있겠지?
네, 그리고 20% 좋다고 하는데요.
그런가요?
30% 하래요? <laughs>
역시 이런 자신감.
네.
예. 역시 사람이 이렇게 살아야 돼. 예, 예, 예. 자, 그러면은 20%로 해서 예, 버닝 한번
딴딴이 형 안녕하세요.
3.4배.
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진짜 이거는 예, 여러분들 저 밑에 있는 직원들 마지막 기회 주는 겁니다.
기회다, 이거는 진짜.
예. 차도. 맹추격합니다.
아니 여러분 지금 아니 빠땅 오빠 진짜 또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저번에도 진짜 간절할 때 와주셔가지고 도와주셨는데 오늘도 블리의 간절함이 통했나봐요. 빠땅 오빠 진짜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 불불단 분들에게 간절함 말하고 이렇게 마이크 시그 시켜주신 거죠. 저 지금 진짜 20몇 초밖에 안 남았고 다만 서희 시그 하면은 끝나는데요. 아까도 버닝타임 때 많이 못 먹어가지고.
예, 아, 예.
진짜 방심하면 안 됩니다.
아 진짜 퉁퉁아.
여러분들, 저희도 이제 좀
나 진짜 너무 간절했거든. 근데 또 우리 퉁퉁이가 이렇게 간절할 때마다 나타나서 도와주고 너무너무 너무 든든하네요 지금.
제발 움직이셔야 됩니다.
아니 진짜 뭐 언제 제가 불트 대전을 해보겠어요. 진짜 항상 특가리 인생 오늘만큼 이렇게 올라왔는데 빈신이 한번 이겨보고 싶고 이렇게 경쟁하다가 아 나 진짜 광미트밖에 안 해봤는데 오늘은 좀 욕심이 나네요. 투비광 한번 만들어 보고.
진짜 나와야 되는데 여러분들. 진짜 나와야 돼요 이제는. 예. 루피 형님. 야, 마무리 그 좀 알림이 하나 보내라.
한 시간에 한 번밖에 발송이 안 돼요.
아, 그래요?
예.
3회 다 쓴 거 아닙니까?
3회 다 쓰셨어요, 대표님.
아, 3회밖에 안 됩니까?
예.
몇 번 필요한데요?
내 이 간절함을 알릴 방법이 또
게시글 올려야 돼요.
공지 올려야 됩니까?
예.
그래요. 그럼 공지 알림이라도 하나 조금 하자. 요거 하나 캡처해. 응?
제발 들어와 주세요, 제발.
찍었습니다. 예.
찍었죠?
예.
좀 이제 이런 좀 간절한 마음으로 예, 오늘 2등 중이었는데 이제 좀 분리 하트한테 따였다. 아, 오늘만큼은 얘네한테 좀 지기 싫다 뭐다 하면서 이 간절한 이제 이 소년의 마음을 좀 뚜꾸뚜꾸하게 예, 마지막 가스 한번 터뜨리고 싶다.
네.
예, 예, 이런 식으로 좀 해서.
신호 줬다, 신호 줬다.
리.
빠바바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나이스. 빠땀 오빠.
예?
왜요?
아, 예, 당연히 지금이라도 나온다면
아무도 그런 말 아무도
아, 진짜 그런 말 안 했는데요.
아무도 그런 말 안 했는데요.
똘똘 오빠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하플단 똘똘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이사장님, 국장님, 쭈빼 형님 너무.